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않을 수 없대요. 자, 베드로와 요한이 보고 들은 게 뭐예요? 십자가와 부활이에요. 십자가가 무엇입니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기 때문에 이 죄는 무엇으로도 해결이 안 돼요. 우리가 공을 쌓고 도를 닦고 수양, 수행하고 도덕 윤리를 실천하고 이 땅에서 착하게 살고 바르게 살고 좋은 일을 해서요, 아무리 우리가 선을 쌓아도 우리의 죄는 하나님 앞에서 용서받을 수 있는 죄가 아니에요. 이 죄는 누구만 용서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만 용서할 수 있어요. 죄의 값을 치러야 돼요. 죄의 값은 뭐예요? 사망이에요. 죽음이에요. 죽음이에요. 죽어야 해결이 돼요. 죽으면 우리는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저 골고다에 올라가셔서 당신이 죽으시면서 우리의 죄를 처리하신 거예요. 우리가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의 도덕으로 우리의 윤리로 해결할 수 있다면 하나님이 당신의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실 이유가 없고요, 그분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이유가 없지요. 하나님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당신의 독생자를 우리에게 보내셨고, 그분이 인류의 모든 죄덩어리를 짊어지고 저 골고다에 올라가셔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다 처리하신 거예요. 이게 굉장한 사건인 거예요. 미련한 짓이죠. 세상으로 보면 바보짓이죠. 힘이 있는데, 하나님인데 왜 그를, 그런 일을 해야 합니까? 십자가는 저주의 십자가입니다. 수치의 십자가입니다. 조롱, 멸시, 아주 바보짓입니다. 힘이 있는데 힘을 사용, 하나도 사용을 하지 않고요, 그냥 죽는 거예요. 그게 인류를 구원하는 하나님의 방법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구원, 우리가 죄 용서받고 구원을 받았어요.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그분이 삼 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부활이라는 말은요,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사단이 깨졌다는 거예요. 죽음을 정복했다는 거예요. 무덤, 무덤에 예수님을 가둬놓는데 무덤을 해친 거예요. 죽음을 이겼다는 말이죠. 죽음을 정복했다는 말이죠. 누구도 죽음을 이긴 자가 없는데 오직 예수님만 죽음을 정복했다는 말이에요. 또 한 가지, 부활이라는 말은 죽었다가 또다시 죽으면 그건 부활이 아닌데, 죽고 다시 살아나시고 영원히 사는 것, 지금도 살고 영원 영원히 사는 걸, 그걸 부활이라고 말해요. 예수님은 지금도 살아계시다는 말이에요. 지금도 예수님의 이름이 유효한 이유는, 그분의 이름의 능력이 있는 이유는 그분은 지금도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걸 보고 들었다는 거예요. 이걸 보고 들은 이 사실을 우리는 말하지 않을 수 없다. 역시 베드로와 요한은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된 거지요.